반갑습니다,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저랑 친한 남매랑 같이 쪽갈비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양념 쪽갈비랑 소금 쪽갈비고요. 저는 음료는 물이고.
저는 커피.
저는 콜라입니다.
그럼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을까요?
네!
예.
맛있다.
뭐였어?
이거 맵다.
많이?
좀 많이 매운데?
방금 아닌데. 맛있다.
응, 맛있다. 총 몇 개일까 이게?
음, 한 삼, 사십 개? 응, 그 정도 될 것 같아.
니 몇 개까지 먹을 것 같아?
얘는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진짜?
응. 소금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응, 응, 응,
응, 나도 원래 쪽갈비는 소금 좋아해. 응.
난 다.
근데 양념 달달하니 맛있네.
응. 이거보다 더 매운맛. 응.
응, 우리 이 단계.
아니, 저쪽 있잖아요.
이 소금 맛 <laughs> 다른 애도 그거.
<laughs> 저기 있잖아요.
여기는 이거 달라?
똑,
달라.
어, 진짜?
진짜?
뭐가 하는데?
양이 달라.
음,
맛있다.
음,
확실히 고기는 뼈 옆에 붙어있는 게 제일 맛있는 거.
음. 나도 이런 거 좋아해.
응, 응,
음,
이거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 소스.
응.
맞아.
밥 갖고 와.
뭐한테 말한 건데. <laughs> 나.
엄마?
밥 갖고 와.
양념은 확실히 불맛이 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.
음, 맛있어.
응,
살짝 맵지?
응, 응, 응.
언니 매운 거 잘 먹나? 그니까? 근데 얘는 왜 못 먹지?
나 잘 먹어.
잘 먹는데?
그니까?
캡사이신을 못 먹어.
이건 캡사이신이야.
이건 뭔데?
이거?
응.
몰라?
이런 거 해야 되는 거지.
그 내랑 촬영을 다 하더라. <laughs> 다 해보고 싶었던 게 분명하다.
소금구이요. 아, 난 삼겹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다.
음, 그니까?
소스 얼굴이 너무 하얗긴 하는데.
저 원래 안 한대요.
원래 쟤 원래 하얗잖아.
너무 하얘서.
아,
No!
결국 하고 말았네요.
뭐라고? <laughs> 저도 하고 말았다고?
언니야, 동생 관리 좀.
응.
또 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콜라 금지.
그래서 내가 골라 먹었는데.
응, 그치?
왜 이거 아무도 안 먹죠?
커서요.
뻑뻑해 보이는군요.
뻑살인가요? 입, 입 좀 닦으세요.
저요?
<laughs> 네. 둘 다 입술.
아니, 내 말투 뭐야?
몰라.
음.
아니, 아니.
이거 먹을래? 아, 예.
유튜브 좀 보세요.
도파쿠입니다.
근데 입안이 너무 다 보인다.
아, 예. 약간 맵네요. 으악!
제발.
근데 진짜 맛있게 맵게 맛있게 맵다.
아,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다.
음.
밥?
밥 갖고 와.
누구?
이거 양념? 그냥 양념?
어, 이거 양념. 숯불 양념인가?
응.
<laughs>
<laughs> 양념입니다.
얘만이 좀 삐질까봐. 음, 음.
어어어. 또 해줘야지. 코에 땀 봐. 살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.
음.
맞지?
그러니까.
응.
어머님한테 자랑해야지.
왜?
음, 신기하시겠지?
엄청 좋아할 거야. 그것만 볼 수도 있다. 나 원래 빨리 먹는 스타일이란데.
응?
빨리 못 먹어.
응.
응.
천천히 먹으면 단점이 없어지긴 하거든.
그러니까, 어.
응. 덥다. 옆에서 열기가 와. 응, 떡도 있어. 내가 몇 개 먹었다.
많아요. 음, 제일 쪼꼬미 같이 보인다.
실제로는 쪼꼬미 아니야?
<laughs> 맞아.
걔 때문이지.
응.
와, 나 맵다.
뭐 안 먹어?
응? 괜찮아?
응. 하나.
끝. 열하나.
끝.
열일곱, <laughs> 잠만. 잠만.
너, 너, 안 됩니다.
열일곱.
뻑뻑해요.
스물둘.
야, 뽁뽁이 먹자. 이거 아깝다.
어, 잠시만, 저, 제 반칙.
그래. 근데 먹을게. 반칙.
코에 땀, 땀, <laughs> 땀. 언니 배불러? 괜찮아?
응.
언니 어땠어? 촬영해보니까?
어, 재밌어.
재밌어?
응, 너무 재밌어.
니는?
맛있어.
<laughs> 또.
재밌어.
근데 입 음식물 안 보이게 말할 순 없어?
응, 더럽다.
재밌어.
<laughs> 쟤 내일 삼킬 것 같지?
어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